손톱에 생긴 이 줄 무시하면 1년 안에 큰 병원 가야 합니다. 만약 손톱에 평소 없던 줄이 생겼다면 이건 몸이 보내는 마지막 생존 신호입니다. 이거 무시하면 1년 뒤에 응급실 실려갈 수 있습니다. 나뿐만 아니라 배우자 손톱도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이 영상 꼭 저장해서 가족들에게 공유하세요. 첫 번째, 세로로 된 검은색 줄입니다. 이거 제일 무섭습니다. 단순한 색소 침착이 아니라 피부암 중에서도 가장 치명적인 흑색종일 확률이 높습니다. 줄이 점점 굵어지거나 손톱 주변까지 검게 변한다면 망설이지 말고 당장 대학병원 암센터로 달려가세요. 두 번째, 가로로 팬 하얀 줄입니다. 손톱에 가로로 줄이 생겼다면 지금 몸이 극도로 쇠약해졌다는 증거입니다. 신장 기능이 떨어졌거나 만성 피로가 극에 달했을 때 나타납니다. 이거 방치하면 갑자기 쓰러질 수 있습니다. 무조건 쉬어야 합니다. 세 번째, 울퉁불퉁하게 파인 세로 홈입니다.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죠? 아닙니다. 심한 영양 불균형이거나 건선 혹은 관절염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몸속에 염증이 가득 찼다는 뜻이니 식단부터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. 네 번째, 손톱이 숟가락처럼 안으로 쑥 들어간 경우입니다. 이건 심각한 철분 부족이나 빈혈입니다. 특히 어르신들 기운 없다고만 하지 마시고 손톱 모양 변했다면 혈액 검사부터 꼭 받으셔야 합니다. 손톱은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거울입니다. 설마 설마 하다가 큰 병 키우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병원 가세요. 주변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 보내서 서로의 손톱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